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제품? A라인 스커트여서 핏도 되게 예뻐 보이고 조금 더 말라 보이고 라인이 예뻐 보이는? 이거는 진짜 꼭 사셨으면 좋겠는 게 이런 퀄리티의 폰케이스를 살 수 있다는 게, 그럴 때 딱 그냥 이거 하나 들고 다니면 좋을 것 같은? 이거 진짜 대만족입니다. 들어가져 있어서 활용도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정말 감사하게도 테무에서 광고를 받게 되었는데요. 테무가 진짜 신규 유저 혜택이 너무 좋더라고요. 신규 유저이신 분들은 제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제 쿠폰코드 dya 사사이육 이렇게 입력하시면 최대 십삼만 원 상당의 할인 쿠폰팩을 바로 받으실 수 있고, 이번에 제가 소개드리는 상품들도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더보기랑 꼭 참고하셔서 진짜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테무가 진짜 원래도 엄청 저렴한 편인데 이렇게 할인 혜택을 다 먹여서 사면 진짜 저렴하거든요. 제가 이번에 무려 이십만 원어치를 구매를 해왔어요. 그래서 소개드릴 제품이 많아서 빠르게 한번 제품들 소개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제가 소개드릴 제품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잠옷 제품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제품? 저는 퀄리티를 보고 진짜 놀랐어요. 퀄리티가 너무 좋고 저렴한 재질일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좀 걱정이 됐었는데 의외로 도톰하고 조금 따뜻한 그런 소재여서 가을, 겨울에 진짜 잘 입게 될 것 같은 그런 제품이고, 우선은 너무 디자인이 예뻐요. 이렇게 라인 포인트가 블랙으로 딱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잠옷류는 제가 평소에 좀 큰 사이즈로 사는 편이라서 엑스라지 사이즈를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진짜 딱 맞고 좀 살짝 넉넉한 느낌이라서 엑스라지 사이즈 괜찮으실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진짜 너무 만족하는 제품이어가지고 첫 번째로 이렇게 소개드려봤습니다. 다음 제품은 이런 sleeveless랑 가디건이 세트로 되어 있는 탑 제품인데요. 제가 가을이 되니까 뭔가 이런 컬러감이 되게 끌리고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심지어 halter neck으로 돼 있어가지고 조금 더 되게 말라 보이고 몸매 되게 좋아 보이고 그래서 바로 이제 아 이거다 싶어서 구입을 했는데 역시나 진짜 너무 예쁘고 가디건도 너무 긴 기장이 아니어서 뭔가 진짜 몸매 딱 잡아주고 밑에 이렇게 halter neck으로 보여져서 그냥 몸매가 너무 예뻐 보여요. 엄청 부들부들하고 꽤 두꺼운 소재라서 가을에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겨울에도 이너로 입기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멀멀한 그런 가을 느낌의 컬러라서 저 같은 뭔가 가을 뮤트이신 분들한테 진짜 찰떡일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추천!
그리고 다음 제품도 요런 탑 제품인데요. 이것도 이렇게 sleeveless랑 가디건이랑 세트인 그런 탑 제품인데 컬러감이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구입을 해봤고, 그리고 이게 기본 sleeveless가 아니라 이렇게 목 쪽에 halter로 앞에 매는 끈이 있고 그 다음에 요 옆쪽에 이렇게 끈이 양쪽으로 더 되어 있어서 이렇게 X자 느낌으로 어깨에 딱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지는 것도 너무 예쁘고, 이 포인트로 인해서 조금 더 말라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것도 이런 디테일까지 딱 포함되어 있는 그런 sleeveless라서 진짜 가을에 너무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냥 소재가 너무 좋고 입었을 때도 진짜 그냥 편안했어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이 패턴이 너무 예쁜 이런 롱 스커트 제품인데 A라인 스커트여서 핏도 되게 예뻐 보이고 그냥 이 체크 패턴 포인트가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허리 쪽에 이런 디테일이 있어서 이렇게 리본을 묶어가지고 아니면 풀어서 연출해줄 수도 있고, 이렇게 안에도 안감도 이렇게 다 있어가지고 뭐 비침 걱정도 없고 안에 이렇게 안감이 검정색이다 보니까 조금 더 되게 가을 느낌으로 딱 딥한 느낌? 요즘 지그재그나 에이블리 같은 데도 이런 체크 롱스커트 이런 거 되게 많이 보이잖아요. 그런 거 좀 눈여겨보셨던 분들은 테무에서 진짜 저렴하게 이 스커트 한번 구매해서 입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음 제품은 이런 슬림한 탑에 후드가 이렇게 달려있는 그런 슬림 탑인데 이것도 이미 한국인 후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운동할 때나 아니면 어디 잠깐 나갈 때나 편하게 뭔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 이것도 너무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이게 제가 M 사이즈를 구입을 했는데 M 사이즈도 되게 슬림하게 떨어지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핏이 일단 예쁘고 이렇게 모자 포인트도 있어가지고 뭔가 힙한 느낌? 힙하면서 뭔가 꾸안꾸 느낌으로 딱 입기 좋은 그런 티셔츠 제품인 것 같아서 추천드리고, 소재도 되게 꽤 짱짱하더라고요. 슬림한 그 라인을 되게 잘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밑에 추리닝 팬츠랑 입어줬을 때 진짜 너무 예쁠 것 같고, 이거 진짜 저렴하게 구매하기 좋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서 이것도 진짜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다음 제품은 귀여운 도트 무늬의 추리닝 팬츠 제품인데요. 제가 이거 보자마자 너무 귀여워가지고 바로 담았던 제품인데 도트가 이렇게 좀 부담스럽지 않게 다크 그레이로 딱 들어가져 있어가지고 그냥 되게 은은하게 귀여운 느낌의 그런 팬츠고 옆에도 이렇게 두 줄로 라인 포인트가 딱 들어가져 있어서 조금 더 말라 보이고 라인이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고무줄이 엄청 잘 늘어나가지고 진짜 편하게 그냥 평소에 막 집 앞에 나가거나 뭐 운동하러 가거나 가볍게 어디 가거나 이럴 때 그냥 되게 편하게 잘 입을 것 같은 제품이라서 이것도 진짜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 다음 제품이 진짜 꿀템인데요. 짠! 요런 나시 제품입니다. 근데 요게 끝이 아닌 요렇게 네 컬러가 다 한 세트인 그런 제품이에요. 진짜 가격 대혜자 아닌가요? 제가 여름에도 그렇고 가을에도 요즘 진짜 요런 탑 제품을 너무 잘 입고 다니는데 그냥 이렇게 탑 제품에 가디건 입거나 아니면은 이 위에 그냥 뭐 후드티를 입어주건 하는 게 그냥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속옷 입는 게 진짜 좀 불편하잖아요. 저만 요즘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어느 순간 이렇게 일체형 이런 나시 탑을 입어준 뒤부터는 진짜 속옷을 잘 안 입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진짜 종류별로 제가 막 모으고 이랬었는데 테무에도 이 제품이 너무 가성비 좋게 네 개 세트로 딱 뭔가 예쁜 컬러들만 모아져서 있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이거는 진짜 꼭 사셨으면 좋겠는 게 진짜 소재가 너무 좋아요. 진짜 신축성도 너무 좋고 그리고 제가 안에 이렇게 일체형으로 들어가져 있는 요 속옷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요 패드도 딱 이렇게 적당한 정말 볼륨 딱 예쁘게 살려주는 그리고 딱 예쁘게 잡아주는 패드로 들어가져 있어서 진짜 핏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또 이게 그냥 이렇게 기본 나시면은 밋밋하고 안 예뻤을 텐데 옆에 이렇게 셔링도 들어가져 있어서 옆 라인이 진짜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옆에 라인을 싹 예쁘게 잡아줘서 정면에서 봤을 때 핏이 진짜 너무 예쁜 거지. 끈조차도 이 탄력성이 미쳐가지고 <laughs> 진짜 얼마나 편한지 아시겠죠? 운동용 나시로 입어줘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라서 이거 진짜 활용도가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블랙 컬러는 그냥 되게 꾸미는 느낌으로 입어줘도 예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뭐 하나 빠지는 컬러가 없이 다 너무 활용도가 높은 그런 컬러라서 이거 진짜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제 다음 제품은 제가 가방 러버로서 테무에서도 가방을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짠! 요런 가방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귀여운 키링도 별 모양으로 딱 같이 세트로 되어 있고 안에도 이렇게 더플백 디자인이라서 안에 진짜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일 좋았던 거는 이렇게 진짜 나눠진 구분된 공간이 있으면 활용하기 너무 좋잖아요. 지갑이나 좀 자주 쓰는 이런 것들은 요 앞에 넣어두기가 좋아서 이렇게 공간 구분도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서 너무 활용도가 좋은 그런 가방입니다. 그리고 이런 leopard 패턴도 되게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컬러감의 패턴이라서 평소에 제가 입고 다니는 뭐 화이트 룩이나 블랙 룩이나 이런 거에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leopard 백 뭔가 포인트로 구매하고 싶으셨던 분들한테 저렴이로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짠! 요런 가방 제품인데요. 제가 요즘 진짜 도트에 빠진 게 아무래도 확실한 것 같은데 <laughs> 또 도트 제품의 이런 가방이고 노트북도 들어가면서 적당히 이런 여러 짐 같은 거 서브로 챙길 수 있는 그런 가방이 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이게 딱 그런 느낌의 가방이라서 안에 이렇게 지퍼, 안주머니 지퍼가 또 따로 달려있어서 중요한 거 챙길 때도 좋을 것 같고, 제가 십사 인치 정도 되는 노트북인데 들어가고도 꽤 충분히 남는 정도의 사이즈라서 이것저것 노트북만 챙기는 게 아니라 막 마우스도 챙겨야 되고 충전기도 챙겨야 되고 또 막 이것저것 뭐 아이패드도 챙겨야 되고 하잖아요. 그럴 때 딱 그냥 요거 하나 들고 다니면 좋을 것 같은? 여기는 뭐 여권이나 뭐 신분증이나 지갑이나 이런 것들 넣어놔도 좋을 것 같고, 저처럼 요렇게 여행 다닐 때 좀 서브로 가방이 필요하셨던 분들한테 요거 추천드릴게요. 너무 만족이에요, 진짜. 끝! 다음은 이제 아이템류로 넘어가 보자면 짠! 요런 폰케이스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 진짜 여러분 테무 거 아닌 것 같지 않아요? 진짜 몇천 원대에 요런 퀄리티의 폰케이스를 살 수 있다는 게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스토리에 올렸을 때도 어디 거냐고 문의를 꽤 받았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시겠다 싶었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 퀄리티도 진짜 좋아요. 이렇게 이런 범퍼로 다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뭐 폰 깨짐이나 안전성 면에서도 너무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소재는 이렇게 되게 유광이 아니라 좀 무광인데 반들반들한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그냥 너무 핸드폰도 가볍고 그냥 편하게 잘 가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 폰케이스 제품이라서 이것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처럼 이런 올드 아이폰 기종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올드 아이폰 기종도 다 있어가지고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퀄리티도 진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가 테무를 엄청 서칭을 하다가 너무 귀여운 아이템을 발견을 했거든요. 이렇게 그냥 기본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물결로 된 듯한 그런 형태의 이런 도트 세라믹 그릇인데 막 오늘의 집이나 이런 데 보면은 이런 것도 거의 이, 삼만 원대 하잖아요. 근데 테무에서 진짜 저렴하게 이런 예쁜 디자인의 그릇까지 구매를 할 수 있어서 저는 이거 받자마자 진짜 너무 놀랬거든요. 퀄리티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리고 저는 뭔가 음식용으로 쓰기에는 좀 아까워가지고 인테리어용으로 먼저 사용하다가 음식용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별거 아닌데 되게 이거 하나로도 인테리어 포인트가 딱 돼가지고 이런 좀 귀여운 그런 그릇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 이렇게 원하는 시간을 딱 하면 얘가 이렇게 시간이 점점 점점 줄어들어가지고 딱 타이머를 해주는 그런 제품인데요. 딱 이렇게 시간이 직관적으로 딱 색깔이 보이고 얼마 남았는지 점점 줄어드는 게 보이니까 아, 이 정도만 이제 집중하면 쉬어야겠다. 조금 쉬고 다른 거 해야겠다. 이렇게 속으로도 계속 생각이 들어서 뭔가 진짜 단기 집중력이 좀 좋아진 느낌? 수험생분들이나 아니면은 좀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아니면 그냥 진짜 뭐 집안일이던 뭐던 그냥 평소에 뭔가 좀 더 계획적으로 집중해서 하고 싶으셨던 분들한테 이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이렇게 배터리 넣는 부분을 열어보면 소리를 이렇게 무음으로 할지 소리 나게 할지 이런 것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컬러도 되게 다양하게 여러 개 있었는데 저는 이 초록색 컬러가, 그린 컬러가 제 인테리어나 이런 거에도 예쁠 것 같아서 그린으로 구매를 해봤는데 너무 예쁘고 잘 산 것 같아요. 이런 타이머 시계 평소에 찾고 계셨던 분들 진짜 테무에서 구매하세요. 너무 만족합니다. 다음은 제가 또 진짜 엄청난 꿀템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테무에서 제가 이거 보고 이건 진짜 구매해야겠다, 너무 편하겠다 싶어서 구매한 제품인데 제가 안 그래도 나시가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나시들을 어떻게 보관을 해야 될지 이런 게 조금 고민이었거든요. 근데 나시도 이렇게 딱 걸려있어서 직관적으로 좀 보이는 게 더 편한 느낌이라서 좀 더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했었는데 진짜 유레카입니다. 이거 진짜 하나에 이렇게 여러 개를 걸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많이 걸 수가 있죠. 이거 진짜 효율적인 그런 템인 것 같아서 여성분들 나시 이런 거 보관하기 되게 애매하잖아요. 이렇게 한 옷걸이에 보관하면은 자리 차지도 진짜 덜하고 너무 편할 것 같아서 구매했는데 이거 진짜 대만족입니다. 다음은 제가 이런 스크런치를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게 진짜 그냥 테무에서 엄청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어서 제가 가격 맞추려고 그냥 구매를 해봤는데 꽤 괜찮아서 진짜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제가 이런 scrunchie를 진짜 평소에 잘 쓰고 다니거든요. 이렇게 편하게 그냥 묶기도 너무 편하고 블랙, 화이트 두 개가 세트라서 그냥 컬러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너무 좋아. 다음 제품은 제가 또 또 또 또 도트 제품을 구입을 했는데 요런 스토리지 수납 정리 박스? 수납 정리함? 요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진짜 저렴하게 그냥 이천 원대였나? 였던 것 같아요. 근데 또 너무 귀여운 도트 무늬고 후기 보니까 되게 여러 용도로 사람들이 잘 활용을 하시더라고요. 뭐 충전기 선들 다 넣어놓기도 하고 아니면 뭐 커피 같은 거 넣어두기도 하고 뭐 양말통으로 쓰기도 하고 되게 다양하게 정리함으로 잘 활용을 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요런 마침 정리함이 딱 필요했던 찰나여서 구입을 해봤는데 어, 너무 귀여운데요? 너무 귀엽고 딱 사이즈도 적당해서 제가 잡다한 그런 물건들 좀 안 보였으면 좋겠는 그런 잡다한 물건들 정리하기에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진짜 몇 개 더 구비해두면 너무 좋겠는데? 요거 딱 세트로 이렇게 여러 개 해서 서랍 같은데 요거 쏙쏙쏙 넣어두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퀄리티도 나쁘지 않고 음, 너무 잘 활용할 것 같은 그런 정리함 제품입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퍼프를 구입을 해봤는데요. 제가 안 그래도 이런 손가락 퍼프가 딱 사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국내에서는 이런 것들도 좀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테무에 있나 싶어서 찾아봤는데 테무에 딱 이렇게 가성비로 있어가지고 구입을 해봤습니다. 사용을 해봤는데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이런 좀 컨실러로 스팟 가리기 할 때 사용하기 되게 편리하고 코 옆이나 이렇게 잘 안 닿는 부분들을 할 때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또 이걸로 블러셔 해주기에도 되게 좋더라고요. 활용도가 진짜 좋습니다. 무려 열다섯 개가 세트로 들어가 있어서 이것도 진짜 가성비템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테무가 속눈썹이 네, 가성비로 유명하다고 해서 이번에 구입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 제품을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U자형 속눈썹 제품인데 U자가 되게 예쁜데 가닥가닥 속눈썹만 붙여봤는데 이렇게 세 가닥 정도 이어져 있는 이런 속눈썹이 있어서 구입을 해봤는데 우선 이게 후기가 진짜 좋았어요. 기대 안 했는데 진짜 너무 예뻤다. 후기도 되게 좋았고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오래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 길이도 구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이 정도의 딱 적당한 길이로 들어가져 있어서 활용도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구입을 하다가 본 제품 중에 하나인데 이게 속눈썹 집게인데 이렇게 속눈썹 붙일 때 되게 편하다고 해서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 저는 원래 되게 좀 짧은 형태의 집게를 사용을 했었어요. 근데 막 붙이기 엄청 편한 느낌은 아니어서 이런 집게를 한번 사봤는데 속눈썹 붙여보니까 진짜 너무 편하더라고요. 이 부분이 기니까 멀리서도 딱 잘 정교하게 붙이기 좋아가지고 속눈썹이랑 세트로 구입해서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테무를 보는데 제 알고리즘 때문인지 네일팁이 되게 많이 뜨더라고요. 엄청 고민을 하다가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 이 네일팁 제품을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도트 디자인의 네일팁 제품인데요. 그래서 사이즈를 제가 고를 수가 있더라고요. 뭐 스몰일지 엑스 스몰일지 뭐 미디움일지 이렇게 고르는 그런 옵션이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사이즈가 있는 네일팁은 처음 구매를 해봐서 잘 모르겠어서 그냥 스몰로 구입을 해봤는데 그래도 딱 적당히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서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네일팁이 되게 긴 느낌이라서 잘 붙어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되게 디자인 자체는 너무 딱 제가 생각했던 예쁜 도트 디자인이어서 붙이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 팁 안에 붙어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제가 알아서 여기서 붙인 다음에 이거를 위에 붙여줘야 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생각보다 걱정했던 것만큼 엄청 싼 티도 안 나고 디자인도 예뻐가지고 이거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네일팁도 올리브영에서 거의 만 사천 원? 만 이천 원대? 이 정도에 구매를 했었단 말이죠. 근데 테무에서 네일팁 구매하면 진짜 저렴하게 여러 디자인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테무 앞으로 잘 애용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는 이런 제품을 구입을 했는데요. 이게 뭐냐면 캡슐 우산 제품이에요. 이런 케이스에 딱 들어가져 있는 우산 제품인데 이게 그냥 일반 우산이 아니라 양우산 제품이라서 양산으로 사용하려고 제가 구입한 제품이거든요. 요즘 진짜 유독 자외선이 너무 세고 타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제가 양산을 가지고 다녀야겠다 이렇게 양산의 필요성을 느꼈는데 테무에서 진짜 저렴하게 이런 괜찮은 양산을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렇게 케이스까지 들어가져 있으니까 그냥 가방에 막 넣고 다니기에도 편하고 좋을 것 같고 또 여행 때도 휴대용으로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요. 자외선 차단 지수까지 써있고 이런 진짜 미니미한 사이즈의 그런 우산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열어보면 오! 밖에는 예쁜 이런 컬러고 거의 아이보리 회색에 가까운 그런 컬러고 안에는 이렇게 검정색으로 자외선 차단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좋고 우선 딱 그냥 미니미한 사이즈의 우산이에요. 막 엄청 퀄리티가 엄청 좋고 막 이런 건 아닌데 가격에 비해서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약간 이렇게 닫을 때도 그렇고 살짝 뻑뻑한 느낌이 있기는 한데 가성비로 이 정도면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산 색깔도 되게 예쁘죠? 그리고 이제 대망의 마지막 제품은 이렇게 이불 커버랑 그다음에 베개 커버까지 세트로 되어 있는 쓰리피스 제품이라고 해서 구입을 해봤는데 이불 커버 이런 거 되게 비싸잖아요. 진짜 최소 한 오만 원 정도는 하는 것 같은데 이만 원대에 제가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또 너무 예쁜 도트 컬러라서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 완전 거의 보호색 아니냐며. 짠! 이렇게 침구를 바꿔봤는데요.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딱 아이보리 같은 색감에 도트 패턴이 딱 들어가져 있으니까 너무 귀엽고 제 침대 사이즈에도 딱 맞았습니다. 살짝 색감은 좀 아이보리빛에 좀 노란빛이 살짝 도는 색감인데 제 방 화이트에 딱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귀엽고 예쁩니다. 그리고 소재가 약간 실크한 이런 소재라서 되게 부들부들하고 매끄러운 실크 같은 소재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성비로 저렴하게 방 분위기 바꾸는 아이템으로 이 이불 커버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드디어 테무깡이 끝이 났는데요. 이십만 원에 이렇게 스무 가지나 구입을 해봤는데 진짜 너무 가성비 아닌가요? 그래도 퀄리티가 다 너무 괜찮고 꿀템들이 꽤 많아서 너무 만족했던 테무깡이었습니다. 제가 다음에 또 테무에서 괜찮은 제품들이 있다면 또 한번 테무깡 하울 이 탄으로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보고 구매하고 싶은 게 있으셨다면 테무 앱 다운로드 하시고 제가 소개드린 쿠폰코드 입력하시면 정말 많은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첫 구매가가 진짜 저렴하니까 괜찮은 제품들 꼭 많이 득템하시길 바랄게요. 이번 긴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가지고 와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